주님과 함께하는교회에서 보내드리는 이른아침햇살받기 프로그램입니다. 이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에 나를 비춰보며 나 자신을 성찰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시간입니다. 오늘은 역대하 이십팔 장에서 아하스 왕이 곤고할 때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였다는 이십팔 장 이십이 절 얘기서부터 해서 또 이십삼 절 보면은 자기를 친 다메섹 신들에게 제사하여 이르되 아람 왕들의 신들이 그들을 도왔으니 나도 그 신에게 제사하여 나를 돕게 하리라 했으나 그 신이 아하스와 온 이스라엘을 망해하였더라. 지금 아하스 왕이 이십사 절에는 하나님의 전을 다 부숩니다. 각 성읍에 산당을 세워서 다른 신에게 분향해서 자기 조상들이 하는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참 희한하죠? 결국 뭐냐면 나를 이기게 한 신이 강한 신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교회를 다니면서 열심히 기도를 했습니다. 우리 교회에 와서 기도가 안 됐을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삶의 문제를 하나님께 기도해서 잘 되게 해달라고 기도, 물론 한 적도 있죠. 그것은 여러분들의 영적 전투에서 이기게 하기 위한 기도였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다 할 때 대부분이 이런 경우입니다. 내 문제를 기도해서 풀어주셔서 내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다 말하는 것. 아하스 왕에게는 내 원하는 것을 이루어주는 신이 참신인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걸 이루어주면 여호와 하나님이 참신이고, 이방신이 내가 원하는 걸 이루어주면 이방신이 참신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를 이긴 다메섹의 신들, 아람 왕들의 신들, 아람 왕들이 섬기는 신이 강하니까 우리를 이겼다. 여호와보다 강하니까 이겼다. 그럼 내가 강한 신을 이기지 뭐로 약한 신을 이기, 섬기냐, 이 얘기거든요. 내 탐심을 채워지지 않는 신은 섬기지 않는다.
나에게 세상적인 복, 세상을 따라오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따라오는 것, 이런 것들, 내 마음속에 있는 죽여야 될 땅의 지체인 온갖 탐심을 채워주지 않는, 내 결핍을 채워주지 않는 신은 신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냥 지금까지도 여러분들은 지독한 자기 결핍, 그 강력한 자기 탐심의 결핍을 채우기 위해서 교회에서 몸부림치면서 십자가에 죽지 않으려고 그러면 그럴수록 여러분들의 삶은 고통스러워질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다른 신을 섬긴다? 아, 이게 참, 아하스는 신을 경배의 대상이 아니라 욕망을 충족시켜주는 자기의 종, 수단으로 전락시켜버렸습니다. 여러분, 아람 왕들이 섬기는 신들을 섬기는 이유는 아람 왕들의 신이 자기 욕망을 채워주는 수단으로 쓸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연애 걸 때 좋은 여자, 좋은 남자 만날 때 내가 이 남자가 나에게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할 때 이 남자 선택해서 결혼할까요? 내가 이 여자를 선택하는데 이 여자가 나한테 도움이 안 되는데 선택할까요? 전부 다 자기 욕망을 충족시키기 위한 수단으로서 아내를 선택하고 남편을 선택했다면 가정생활은 그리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원하는 것을 채워주지 않을 경우 이것은 나한테 피해를 주는 나쁜 년, 나쁜 놈이 내 아내고 내 남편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똑같습니다. 하나님 섬기는 것도. 옛사람은 이런 식으로밖에 섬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믿고 내가 복을 받지 않았다면 하나님 믿지 않을 겁니다. 지금 아하스 왕이 우상을 숭배하게 된 근본 원인, 그것은 아하스 왕의 내면의 강력한 탐심 때문에 그렇겠죠. 우상 숭배의 근원이 외부 환경이 아니었습니다. 문화적인 요소가 아니었습니다. 인간 탐심의 문제였습니다. 내 마음의 온갖 탐심, 죽여야 될 땅의 지체인 그것이 출발점인 것입니다.
늘 우상 얘기할 때 말씀드리지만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서 바울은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얘기합니다. 그리고 탐심의 여러 종류를 얘기하면서 탐심은 우상숭배라고 말을 합니다. 지금 아하스 왕의 탐심은 무엇이었을까요? 더 안전해지고 싶고 더 강해지고 싶고 더 성공한 왕이 되고 싶었습니다. 이 욕망이 하나님을 넘어서는 순간 하나님은 자기 탐심의 도구가 되고 탐심을 채워주는 신은 참신이 되고 채워주지 못하면 참 하나님 여호와도 창조주 하나님도 창조주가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탐심의 지배를 받는다. 그것이 우상숭배라고 할 때 밖에 있는 어떤 불상이나 뭐 어떤 그 뭐 새 형상, 뭐 코끼리 형상, 무슨 독수 형상 이런 걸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건 내 마음속에 있는 나보다 먼저 지음받은 생물적 존재인 온갖 탐심을 성경은 그런 식으로 표현해내고 있는 겁니다. 내 마음속에 숨어있는 온갖 탐심, 그것을 내가 섬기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자기 우상 숭배적 존재라는 말이 이런 겁니다. 아하스 왕이나 우리들이나 별 차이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습니까? 아하스 왕에게 손가락질 할 수 있을까요? 지금 아하스는 여호와 하나님을 정말로 무능력한 신으로 평가절하고 아람의 왕들이 섬기는 신, 다메섹의 신을 정말로 능력 있는 실질적 도움을 주는 그런 영적 존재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아하스 왕의 탐심은 신앙을 왜곡시킨 전형적인 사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나에게 참신은 누군가? 여러분들에게 이 설교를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이뤄주는 신이 참신이라고 생각하는 것. 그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신은 신이 아닌 거예요, 나에게. 따라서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 육체와 함께 탐심과 정욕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 이 신은 옛사람이 원하는 신이 아닌 겁니다. 여러분이 교회 다니면서 예수님의 이름을 그렇게 부르고 뭐하는 건 여러분들에게 옛사람의 그 무엇인가를 채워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라는 그 조직 속 내에서 자기 존재감을 느끼고 자기 의의 옷을 입으면서 스스로가 하나님이 된 것을 증명하면서 저주의 길을 가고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한다는 것이죠. 어쩌면 아하스 왕은 두려움을 갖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 두려움이 올무가 됩니다. 근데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답니다. 잠언 이십구 장 이십오 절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사람이 두려우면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걸 찾아요. 지금 아하스 왕이 그렇잖아요. 전쟁에서 실패를 합니다. 두렵죠. 잡혀가 죽을까 봐 겁나겠죠. 왕조가 몰락되고 자기 가족들이 포로가 되고 뭐 본인은 죽음을 당할 것이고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그런데 이 두려움은 왜 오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서 나온다는 얘기죠. 아하스는 패배에 대한 두려움, 그 패배한 것으로 인한 불안, 통치력의 상실 등 수많은 두려움의 요인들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 두려움을 즉각적으로 해결하고 싶은데 되지가 않는 거예요. 이미 여호와께서 내게 떠나셨기 때문에 날 도와주지 않기 때문에 난 졌다. 난 이기고 싶어. 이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나를 이긴 그 왕의 신을 섬기면 그 신이 나를 도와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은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입니다. 하나님과 내 욕망을 같이 병행해서 신앙생활할 수가 없습니다. 아하스 왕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아람 왕들이 섬기는 다메섹의 신을 신뢰했습니다. 현상을 보고 그렇게 되었죠. 아하스의 탐심이 주인이 되고 결국 탐심의 종이 되죠. 즉 죄가 왕노릇하고 아하스 왕은 죄의 종이 되었습니다. 결국 탐심이 인간을 지배한다는 말은 인간이 죄의 종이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육 장 십육 절에서 내가 나를 누구의 종으로 내어주느냐에 따라서, 내가 누구에게 순종하느냐에 따라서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된다고 얘기합니다. 아하스 왕이 아람 왕들이 섬기는 다메섹 신에게 제사한다는 얘기는 그 신의 종이라는 얘기죠.
결국 자기를 패배하게 만든 그 신의 종이 됐죠. 그 신이 두려우니까 두려움을 해결하기, 해결하기 위해서 그 신을 섬기는 미련한 짓을 했죠. 자신의 욕망 때문에, 자신의 두려움 때문에 욕망과 두려움을 준 다메섹 신의 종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욕망은 결코, 탐심은 결코 우리에게 만족을 줄 수가 없습니다. 역대 이십팔 장 이십삼 절에 그렇게 했어도 그 신이 아하스와 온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였다고 말했습니다. 탐심의 우상은 어쩌면 우리에게 뭔가 해줄 듯이 약속을 하는 듯이 소망을 주지만 구원은 주지 못한다고 하는데, 일단 어차피 이스라엘이 망하게 되지만 남유다도 망하게 되지만 구원이라는 말은 이런 것 속에서 지금 육신의 삶의 생존, 뭐 기타 나라의 흥망성쇠 이런 걸 가지고 구원이라는 단어를 쓰지만 실질적인 구원은 죄의 종, 율법의 종, 사망권세의 종에서 해방되는 걸 말하겠죠. 근데 종의 상태를 이런 식으로 계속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탐심, 욕망, 결핍 이런 걸 채우자 하고 이루려고 할 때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게 되는 인간, 이런 얘기를 하죠. 그래서 결국 욕망이 우상이 되는 겁니다. 나의 온갖 탐심이 수많은 나의 우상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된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고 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이죠. 그러니까 지금 내 마음속에 탐심이 나를 넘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내면의 욕망을 제대로 보셔야 합니다. 오늘 하루하루 내가 어떤 마음의 지배를 받고 있는지, 지금 이 순간 어떤 욕심이 나를 지배해서 내가 이렇게 말하고 이런 태도를 보이고 있는지를 잘 보셔야 됩니다. 아하스 왕이 선택한 것은 순간적인 판단이 아니라 그 아하스 왕의 내면의 욕망이 지금까지 왕이 된 이후부터 성장한 결과가 아닐까. 그 욕망이, 탐심이 점점점 커진 결과입니다. 강력한 왕이 되고 싶은 욕망. 그러나 강력한 왕의 출발점은 하나님이라는 걸 몰랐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하스가 보여주는 이 우상숭배, 본질이 무엇일까요? 아하스는 이방신을 섬긴 것이 아니라 강해지고 지고 싶지 않고 고난을 피하고 싶은 자기의 탐심, 욕망을 섬긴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걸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우상숭배란 다른 신을 섬기는 행위 이전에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내 마음에, 즉 더 이루고 싶고 채우고 싶고 충만하게 하고 싶은 내 탐심의 마음을 세우고자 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일입니다. 따라서 역대하 이십팔 장에서 아하스 왕의 이야기를 보면서 단순히 잘못된 신앙을 선택한 왕이 아니라 온갖 자기 마음의 탐심을 주인 삼아 스스로를 탐심의 우상숭배의 종으로 내어준 전형적인 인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이거를 현재 나의 삶으로 가져와 보십시오. 우리가 이루고 있고 여러분들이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매일 설교 때마다 이런 강조를 하는 겁니다. 아하스와 왕과 같이, 아하스 왕과 같이 자기 탐심과 정욕을 섬기는 자기 우상 숭배적 존재라는 사실을 빨리 깨닫고 말씀으로 자기들을 통찰하면서 십자가에 죽어야지만 되십니다. 사망의 몸인 걸 깨닫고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귀한 축복이 있기를 정말로 바랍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이 지나갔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첫 설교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일 금요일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시간에 이 말씀을 드립니다. 아하스 왕은 우상숭배를 한 것이 아니라 자기 마음속에 있는 탐심과 정욕을 섬긴 것입니다. 우상숭배는 밖으로 투사된 자기 내면의 현상일 뿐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현상 속에서 여러분들이 섬기는 온갖 탐심이 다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십자가에 육체 함께 탐심과 정욕을 죽이는 귀한 축복의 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른아침 햇살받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 안에서의 삶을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